이월 이십육일 오늘의 말씀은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에서 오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 타고 앞서 건너편 벳새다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작별하신 후에 기도하러 산으로 가시니라. 저물매 배는 바다 가운데 있고 예수께서는 홀로 뭍에 계시다가 바람이 거스름으로 제자들이 힘겹게 노젓는 것을 보시고 밤 사경쯤에 바다 위로 걸어서 그들에게 오사 지나가려고 하시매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유령인가 하여 소리지르니 그들이 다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이에 예수께서 곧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고 배에 올라 그들에게 가시니 바람이 그치는지라. 제자들이 마음에 심히 놀라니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배에서 내리니 사람들이 곧 예수신 줄을 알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아오니 아무데나 예수께서 들어가시는 지방이나 도시나 마을에서 병자를 시장에 두고 예수께 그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게 하시기를 간구하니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안녕하세요. 마가복음 육 장 사십오 절부터 오십육 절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 앞에는 오병이어 기적 사건이 나옵니다. 오병이어 사건은 사복음서에 모두 기록된 유일한 기적입니다. 매우 중요한 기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오병이어 기적의 가장 큰 목적은 예수께서 누구신가를 드러내는 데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정체를 드러내 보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함께 있는 제자들에게 의도적으로 자신이 누구인지 더 많이 알려주십니다. 우리는 마가복음을 계속 묵상하고 있는데 마가의 관심은 제자들이 예수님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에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계속해서 기적을 보여주시며 자신을 드러내시죠.
그러나 제자들은 어리버리하여 예수님의 정체를 이해하지 못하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오늘 본문도 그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재촉하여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보내십니다. 사십육 절에 그 이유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사역 후에 기도하는 시간을 얻고자 하셨습니다. 또 한 가지 이유가 병행 본문인 요한복음 육 장에도 잘 나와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을 보면 예수께서 사람들이 자기를 임금 삼으려는 것 때문에 혼자 산으로 떠나셨다고 말합니다. 아마도 제자들이 열광적으로 반응하는 무리의 영향을 받지 않도록 제자들을 먼저 보내셨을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퍼지면서 세례 요한을 죽인 헤롯이 위협을 가해오고 자신을 왕으로 삼고자 하는 무리가 달콤한 유혹의 손길을 내밀며 압박해옵니다. 예수께서는 위협과 유혹을 이겨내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밤을 지새우며 기도하셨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을 주인 삼고 하나님께서 보이신 길로 가려고 합니다. 그런데 세상은 만만하지 않습니다. 유혹이 많습니다. 유혹에 흔들리지 않을 사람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기도하셨습니다. 흔들리는 마음을 굳게 고정시키는 방법은 기도입니다. 생각을 멈추고 조용히 하나님 앞에 머리를 조아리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제자들은 열광적으로 반응하는 무리를 피해 배를 타고 벳새다로 건너갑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맞바람으로 인해 바다 위에서 사투를 벌입니다. 밤 사경은 새벽 세 시에서 여섯 시 사이입니다. 제자들은 깊은 새벽까지 바다 위에서 바람과 사투를 벌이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뭍에 계시면서 한밤중에 힘겹게 노젓는 제자 무리를 보셨습니다. 제자들의 어려움을 보신 예수께서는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해 제자들을 향해 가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을 향해 가는 방법이 독특합니다. 예수께서는 물 위를 걸어가십니다. 덕분에 제자들은 처음으로 물 위를 걷는 사람을 봅니다. 얼마나 놀랐는지 유령이라고 소리쳤습니다. 예수님께서 가까이 오시자 얼굴을 확인하고 나서야 예수인 줄 알게 됩니다. 오늘 본문 오십 절을 보면 예수를 보고 놀람이라 라고 하죠. 제자들 입장에서 두 번 놀랐습니다. 처음엔 유령을 보고 놀랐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이 물 위를 걸어오신 것을 보고 놀랐습니다.
제자들이, 제자들이 고생이 많습니다. 참 훈련은 고된 것 같아요. 두려워하고 있는 제자들을 향해 예수께서는 안심하라 라고 따뜻하게 그들을 진정시켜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배에 오르시자 바람이 그칩니다. 마가복음 사 장에서는 예수께서 바람을 향해 잠잠하라 하고 명령하셨다면 이번에는 배에 오르시는 것만으로 바람이 잠잠해졌습니다. 바람이 그치는 것을 본 제자들은 놀랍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으면 놀랄 일이 많습니다. 그리고 우린 제자들을 보면서 그들의 무지함에 놀랍니다. 오십이 절입니다. 이는 그들이 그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그 마음이 둔하여졌음이러라. 오십이 절은 제자들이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고, 즉 앞에 있는 오병이어 기적 사건을 보고도 깨닫지 못하고 도리어 마음이 둔하여졌다라고 말합니다. 마가는 오병이어 사건을 경험하고도 여전히 예수님의 존재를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의 모습을 질책합니다. 제자들이 기적을 경험하고도 진전된 모습을 보이지 못한 것은 그들의 마음이 둔했기 때문입니다. 둔하다, 단단하다, 굳어졌다는 의미입니다. 기적의 믿음을 낳으려면 필요한 것이 이 둔하고 단단해진 마음을 깨트리는 것입니다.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게 예수님을 만나 인생이 바뀐 수많은 사람들을 생각해 보세요. 그들은 모두 마음이 깨어진 고아, 과부, 가난한 자, 상처받은 자들이었습니다. 천국에서 가장 큰 자가 어린아이와 같이 마음이 겸손한 사람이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잘 기억해야 합니다. 오십삼 절부터 오십육 절에서도 이를 잘 보여줍니다. 예수께서 게네사렛에 도착했다는 소문이 나자 침상째 메고 온 사람이 있을 정도로 간절한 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예수의 옷자락에 손만 대게 해달라고 구합니다. 이들은 정말 절박합니다. 도움을 받지 않으면 살 수 없는 자들은 예수님을 간절히 찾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 소문만 듣고 몰려들었습니다. 절박함이 예수께로 나오는 동력이 되었습니다. 절박함으로 예수께 나와 예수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는 자는 다 나음을 입습니다. 누구든 예수께 나오면 자비를 얻습니다. 마가복음은 예수님과 가까이 있던 제자들과 소문을 듣고 나온 약자들을 대비하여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동거동락하며 가르침을 받은 제자라도 예수님께 소망을 두지 않으면 아무 유익이 없습니다. 반면 비천한 자리에 놓인 자들이라도 예수님께 소망을 두고 나온다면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자비를 베풀어 주십니다. 제자들과 병자들의 차이는 예수님 그분을 누구로 생각하느냐에 있습니다. 예수님을 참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그분께서 기적을 만드실 수 있다고 여기는 자에게 예수님은 그런 분이 되십니다. 예수님을 크게 보는 능력이 오늘 묵상을 통해 발휘되길 소원합니다. 오늘 나의 절박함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자리로 올려드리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두려움에 떨고 있는 제자들에게 오셔서 안심하라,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 하셨습니다. 오늘 내게도 오셔서 안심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며 나를 두려움에서 건져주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우리를 보호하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떡 떼시던 일을 깨닫지 못하는 무지함이 내게도 있습니다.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